지금 아파트를 바라보았을 때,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왼쪽에 지금 와 있고, 지금 저기 보이시죠? 저쪽에는 지금 북항 재개발 배후지로서 지금 현재 뭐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어떤 전경이 보이는 이곳에 저희는 와 있고, 이제 주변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일단 촬영을 하고 안으로 또 들어가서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부산이 덥습니다. 이제 여름에 지금 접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부터 많이 날씨가 더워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보남은 집보남 채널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새롭게 우리가 개설된 경매도 보여준 남자 집보남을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권리분석 그리고 현장 임장이 아니겠습니까? 그 현장 임장을 부산에 있는 지금 경매 모든 물건들을 저희가 보여주기 위해서 감독님하고 집보남하고 열심히 지금 촬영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원더뷰 이 차 아파트입니다. 지금 칠월 삼십일일 날에 삼 회차 경매가 진행 예정에 있고, 일 회차 때에서 유찰되고 이 회차에서 유찰되고 지금 삼 회차를 진행 중에 있는데, 그 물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고 하시는데, 아니 뭐 소장님한테 아까
아, 영상 우리가 편집을 할 건데, 이거 원래 경매
아, 지금 경매 나와 있어갖고 저희가 확인하러 왔거든요.
영상 영상 자체를 찍지 말라고 하는데,
그럼 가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영상 자체를 찍지 말라고 하는데 소장님하고 한번 얘기하면 저희 사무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관리비 연체
예, 오십만 원 정도, 오월, 오월 십일 기준으로 해서. 예. 여기 보니까요, 이 사람들 찍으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밑으로 있잖아요. 땅바닥하고 목소리만 촬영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뭐 사실이 되지.
예, 예, 그래도요. 예, 예, 보니까 오십만 원 정도 체납 관리비.
그럼 몇 개월 안 됐네요. 연체된 거는.
제가 꾸준하게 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처음 경매가 나온 게 아니라서 이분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받아요. 어떻게든 음. 조금씩만이라도 계속 사전 업소를 한 달에 얼마나 하는지 모릅니다.
음.
말 그대로 업소를 하고.
아, 그래도 소장님, 와, 소장님 노력 많이 하시네.
음, 지금도 뭐 해놨는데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것도 받아야 뒤에 분하고 또 꿀꿀하게 좀 없으니까 최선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분들도 괜찮은 분들이라서 지금까지 관계가 그렇게 그분들은 처음부터 살았습니다.
예. 예. 몇 년 정도?
오래 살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단 저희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한 관리비는 팔월 달까지 했을 때 한, 한 구십만 원 정도 한 체납된 걸로 지금 확인하겠습니다. 방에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 아파트가 모든 어떤, 어, 들어왔습니다.
아니요.
이 아파트 들어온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너무 보안이 철저해가지고 그래서 다행히 문이 열렸을 때 들어와서 저희가 이십오 층 올라가고 있는데 항상 고층을 올라갈수록 긴장이 됩니다.
이십오 층.
가보겠습니다. 두 호, 두 호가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일단 저희는 이 시청자분께서 부산 또는 그 외에 거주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현장 임장을 오지 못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 분들에게 그래도 간접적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아, 여기 아파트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주변의 환경은 어떤지, 안에 내부 구성이 어떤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더운 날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중요한 현장 임장에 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일 차, 이 차 유찰이 됐고 지금 삼 회차는 보면은 한 삼억 오천칠백만 원으로 지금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여기 어때? 거주하기 괜찮습니까?
우리 사억 사천 사억 천구백 정도.
아,
일 층.
일단 뭐 경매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 가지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경매를 통해서 갭투자 아니겠습니까? 내가 경매를 낙찰받은 그 가격보다 전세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리고 두 번째, 단기 매도 아니겠습니까? 현재 시세, 실거래가, 현재 시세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낙찰을 통해서 내가 단기로 해서 수익을 내고자 하는 분, 또는 부동산 투자 포트폴리오를 형성해서 월세 수익을 내고자 하는 분. 그래서 현재 지금 이 근방에 월세 수익이 얼마인지를 구성해 보면 들어올 때 사억 천구백만 원 주고 들어왔다고 하는데 지금 삼 회차에 경매가 삼억 칠천만 원 선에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차 입찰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사 회차 유찰 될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방금 여기 거주하고 계시는 분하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사억 일천구백만 원에 들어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그래서 어떻게 이번에는 얼마의 입찰 가격을 쓰고 낙찰을 할 것인지 또는 폐찰을 할 것인지 또는 유찰할 것인지, 그것은 그냥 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제대로 된 권리 분석을 통해서 내가 얼마의 수익을 남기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현재 나의 상황, 나의 조건이 어떤지를 다 분석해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그리고 최대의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 어떠한 결론을 내려야 되는지 스스로 할 수 있다면 스스로 하시면 됩니다. 지원더뷰 이 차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현장에 나와서 보면은 정말 영상에서 다 보여줄 수 없는 부분들도 있는데, 일단 여기는 초량역 십이 번 출구에 내리면은 삼백 미터만 걸어가면은 도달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즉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역세권입니다. 내가 이 아파트를 구입하고자 하는 이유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내가 뭐 일자리에서 가깝다든지 또는 나의 자녀 학교에서 뭐 위치가 가깝다라든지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이 물건을 내가 경매에 입찰하고자 할 텐데 나에게 가장 수익이 될 수 있고 나의 가치 투자가 될 수 있는 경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나 스스로 할 수 있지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 도움을 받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주변의 환경이 어떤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더뷰 이 차 아파트는 올해 두 건의 거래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십사 년 오월에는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 그리고 이십사 년 유월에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 시세가 이 가격입니다. 지금 현재 삼 회차의 최저가는 삼억 중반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입찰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는 다음 회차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그냥 내가 감이 아니라 나의 권리 분석과 정확한 전문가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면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자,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여기에 살고 있다면 이제 주차장에서 나와서 펼쳐지는 이 모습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중앙대로 삼백팔 번 길 이 앞에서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에 살고 있다면 주차장에서 나와서 이 길을 통해서 지금 도로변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내가 이 집에 살고자 하는 어떤 열정과 의욕이 생깁니다. 여기는 초량역과 부산 진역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서 쭉 가면 부산 진역이 나오고 반대편으로 가면은 부산역이 나옵니다. 이 아파트를 통해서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아파트를 매매하고자 하는지, 경매를 통해서 내가 낙찰을 받고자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스스로 할 수가 있다면은 내 스스로 하면 됩니다. 자, 여기는 무엇입니까? 메리츠 건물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협성 휘플레 아파트인데, 어, 얼마 전에 집보남이 협성 휘플레 아파트 건물이 안에 있는 또 경매 물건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촬영을 하였습니다. 혹시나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동영상 외에 협성 휘플레 아파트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을 보고자 한다면 집보남 채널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또한 칠월 달에 경매가 진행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 일고도 보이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뭐 동구청부터 시작해서 세무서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지원더뷰 아파트 이 차에서 나오자마자 큰 도로변으로 나올 수 있고 나오자마자 역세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강한 자신감으로 바뀌고. Yo, 바비킴 시작 버거킹 음악. We don't stop 영원한 힙합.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서른 살 총각. Let me tell you then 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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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찬 세상에서 날아와 버가 버가 버가.